야, 나하고 가시거리 한 백 미터 정도밖에 안 되는 것 같아.
어, 맞아.
아, 근데 형님 굉장히 멋있다.
어, 안개는 껴서 그렇긴 하지만 멋있긴 해.
진, 아, 진짜 멋있다. 어, 아, 형님 정말, 아, 이거 뭐, 다른 느낌인데, 완전히? 어우, 좋아.
멀리서 봤을 때 잘 안 보이니까 차인 줄 알았는데 차가 아니네. 와, 와, 끝내준다. 와, 어, 멋있다. 박달재. 오늘은 박달재에서 출발해서 단양을 거쳐가지고 힐링 코스로 어, 앞으로 가.
먼저 가요? 네, 천천히 따라오세요.
노면이 조금 젖어 있으니까 조심.
네,
코너 돌 때 스로틀 감지 말고.
예, 알겠습니다.
박달재 옛길.
조심, 코너 깊어요.
네.
바닥 조심해요.
어, 오우, 이거 낙석이 있네.
네,
어, 돌이 엄청 큰 게 떨어져 있어.
네, 코너 깊습니다.
예.
음, 화장실 여기 있어요. 가실 거죠?
어, 잠깐 쓰자.
음, 네. 어, 그러시고, 음, 난 반대쪽으로 좀.
나는 여기를 엄청 많이 지나다녔는데도 한 번, 어, 처음 쉬어봤어, 여기서.
저, 한 번도 안 잊어봤어? 아이고.
박달재 노래비도 저기 있구나.
음, 여기 형님, 여기 쌍화차, 아, 쌍화차인가 맛있어.
아,
나 여기 차로도 몇 번 와봤지.
음,
아, 여기 형님 남쪽이라고, 여기는 바닥이 좀 말랐어.
어,
저쪽은 이렇게 올라오는 북쪽이었잖아.
맞아.
그지?
어, 올라올 때는 눈이 많았는데 이쪽은 눈이 없네. 장작?
여기 뭐지?
장작하는 데인가?
조심.
야, 어,
박달재 노래 보면은 가사 중에 울고 넘는
어, 굽이굽이?
울고 넘는 우리니마 뭐 그랬나?
맞아. 몰라. 뭐, 무슨 굽이굽이 이런 거 나오지 않았어?
그랬나?
호브락스 뭐, 구, 몰라. 옛날 노래라. 나 대충 어떤, 어떤 노래 음은 이렇게 뭐 알 것 같은데, 가사는 뭐 잘 모르지.
<laughs> 나도 헷갈린다. <laughs> 노면을 조금 보수한 것 같은데 내가 예전에 왔을 때는 길이 많이 안 좋았거든. 길 노면 상태가.
음, 음,
어, 여기 조심해야겠다.
음, 바닥 촉촉해요. 바닥이 촉촉해.
음, 바닥에 알 수 없는.
여기 뭐 커피숍 생기려나 본데?
어, 그런가?
어, 느낌이 그러네.
어, 커피숍 만들려는 거구나.
음,
아, 여기가 이제 끝이네.
음, 그러네. 옛날, 예, 옛날, 옛날 문인 것 같다. 그지?
음, 그러게 여기가 이쪽으로 올라오는 길에, 아, 올라오는 길이라 저게 있어.
이렇게. 아, 이게 올라오는 길이구나. 아, 그렇구나. 조심,
아이고야, 여기 위- 위험하겠다.
음, 조심, 음, 조심, 조심.
아, 좋다.
형이 약간 얼었어.
어, 어우, 얼었네.
음.
얼었어.
형이 저거 뭔지 알지?
왼쪽이, 왼쪽이 단양 시내고, 여기가 또 딱, 여기 딱 넘어가면 여기서부터 또 경치가 또 기가 막히지.
저 오른쪽. 음, 그렇지, 맞아, 맞아. 형이 봐봐. 어, 좋다.
오, 와우.
새로운 느낌이네.
아, 끝내주네. 멋있다. 와, 멋있다.
좋네. 좋네.
어, 저쪽 건너편 도로도 괜찮겠는데?
음.
우측에 말이야.
그러니까 저기 이렇게 쭉 한번 가볼까? 아니야, 가보면 안 돼.
아니, 오늘 길이, 길이 좀 코스가 길어.
그러니까 오늘 코스가 길어. 아직도 이백 킬로미터, 백사십 킬로미터 남았어. 사백 미터 우회전.
오케이.
여기서 이제 직진하면은 그 소백산 넘어가는 길이 나오는 거고, 우리는 여기서 우측길로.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우리는 이제, 어, 형님, 저기 뭐 구름다리가 있네요?
어, 그러네. 음,
음, 뭐 조금, 음.
우리는 예천 방향으로 우회전.
아, 여기 형님 뭐, 뭐 유원지 비슷하게 뭐 있나 본데? 분위기가?
음,
어, 그러네. 이렇게 괜찮네. 가볍게 그냥. 형, 식당 이름이 뭔지 알아? 봤어?
몰라.
대강 맛집, 대강, 대강.
<laughs> 대강.
대강,
<laughs> 아, 대강 맛집이야.
<laughs> 대강, 대, 어, 대강, 대강 할 때 대강.
어.
아, 뭐 있네. 계곡도 있고, 휴양림도 있고.
아, 오른쪽이 사인암이구나.
와, 형님.
자, 오른쪽으로 한번 가보, 가보자.
아이고, 나 들어왔는데. 들어가요. 나 돌려서 갈게.
천천히, 천천히 와봐.
사인함, 어, 사인함이 뭔지 나도 지금부터,
어. 유명한 데거든. 음, 돌려서 와봐.
음, 음, 돌려갈게. 여기가 일방통행은 아니겠지?
어, 벌써부터 앞에 경관이 멋있잖아.
음, 그러니까 뭐 좋긴 해. 나 아까서 얼핏 봤잖아.
그지?
어,
어, 어, 멋있다. 이야, 저 진짜 멋있는데? 이야, 끝내주는데?
음, 좋으네.
오,
근데 여기 백오십 미터 있었는데? 네. 저쪽 안에 또 불상이 있을 것 같은데? 어. 아이고,
야, 이 동네 뭐가 많다.
그러게 뭐가 많네. 나도 지금 이제 봤는데.
여기는 많이 찾는 곳인가 봐.
어, 미릉 대흥사 쪽으로.
황정산 자연휴양림.
와, 저 산 위에 눈 봐봐. 어,
산세가 좋긴 한데 험하다.
음, 험하긴 하네. 아, 여기 길 이쁘다. 아니, 여기는 얼마 전까지 눈이 왔었나 봐. 아, 여기 진짜 길 너무 좋은데? 산가치고 너무 좋아.
되게 좋네. 아, 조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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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
어, 아, 조심.
조심, 조심. 어, 왼쪽도 산세가 괜찮아.
어, 근데 다 바위산이구나. 어, 여기 참 좋다, 진짜.
선, 어, 산, 산세가.
아, 오른쪽이 자연휴양림. 우리는 계속 올라가는 걸로. 사백 미터 우회전 예천 방향으로.
네, 사회. 네. 내 생각에는 날 좀 풀리면 여기 한번 더 오자.
어, 그치. 나도 그 생각했어.
이 길은 형님 날 풀려서 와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음, 우회전.
우회전하겠습니다. 조심 차.
아,
아, 맞네, 여기.
오, 이야, 오, 천삼백.
어, 아까 그분들 아닌데.
어,
이게 모르는 길이 아니구나.
<laughs> 어, 이게 뭐야? <laughs> 길이.
저수령이네?
어, 아, 여기가 저수령이구나. <laughs> 오메, 이게 뭐야?
어.
<laughs> 우와, 씨, 이쪽으로 딱 오니까 확 달라지네, 길이.
<laughs>
조심해. 안,
알고, 알고, 아까 나한테 알고 알려주는 거야? 모르고 알려준 거야, 도대체?
뭐, 몰랐지.
응?
<laughs> 어, 이야, 이 정도일 줄 몰랐는데?
진짜. 너무한 거 아니야, 이거?
우와, 이거 괜찮은 거지, 이거?
어, 괜찮긴 한데, 이거.
우와.
날 좀 풀리면 진짜 물 싹 하고 이 바닥에 이거 흙 봐, 이거 미끄러져 이거 잘못하면.
그러니까 어, 조심해야 되겠다 진짜.
야, 이거 뭐 씨, 일부러 이거 스토리 만들려고 또 이거 작전 짠 것 같은데.
아니라니까. 이거 어후.
뭘 어째 아니 이게 뭘 아니야 씨.
<gasps> 이거 뭐야? 와, 와, 이 코너 봐, 씨. 미쳤어.
이 바닥 미끄러운 거 봐봐 이거 진짜 어떡하면 좋아 이거 진짜. 어? 차도 힘들겠는데 왜 그런 거야 도대체.
와,
<coughs> 나에게 왜 이렇게 시련을 줘? 어?
와, 아까 저 정도 컨디션만 올라오기 전에 컨디션만 됐어도 도로가 좋았을 텐데 이건 뭐, 어휴, 이건, 이건 좀 심각한데 이건.
그래. 이야 뭐 지에스니까는 상, 어, 지에스니까 상관없지만 뭐
와, 우리 뒤에 차가 우리를 지금 앞지르려고 해. <laughs> 그렇다고 우리가 무리하면 안 되지.
그렇지.
어,
<coughs> 야, 상습 결빙 지역 써있네.
어, 아, 왜, 와, 매, 아, 매,
오, 형님, 나 숨 약간 약간 뒷바퀴 털려서 지금 봤어?
어, 아, 그래? 그랬어?
살, 어, 살짝.
어,
어, 완전 살짝 털렸었어요 지금 진짜로.
야, 여기를 우리가 올라오는 길이었으면 괜찮았을 텐데, 그래도 내려가는 길이니까 이러는 거야.
그러게. 나 지금 살짝 코너에서 약간 왼, 오른쪽으로 털렸었어, 약간.
어, 아, 그러니까 스로틀을 감으면 안 될 것 같아, 코너에서는.
그러니까 어, 대형 교통사고.
<laughs>
야, 여기 형님 완전히 뭐야. 아, 이거 진짜 오늘도 나, 낚인 거 아니야, 진짜?
와, 이거 씨.
바닥에.
어, 씨, 미끄러.
아, 이거 미끄럽다. 이게 얼어서 미끄러운 게 아니고요.
어, 어, 어,
진흙에 이렇게 모래 자갈, 그러니까는 그런 것들이 미끄러워.
어, 흙길이어서.
흙 때문에.
완전 흙길이잖아. 어이구야. 내려온 것 같지?
음, 거의 다 내려온 것 같은데요?
또 있어, 또 있어. 밑에 봐봐. 내비 봐봐.
<laughs> 진짜 미치겠다. 왜? 아, 이거 형 이상해. 진짜 왜 이렇게 준 거야, 진짜 저기.
아, 아니, 오늘 코스는 힐링 코스인데 <laughs> 갑자기 어, 모험 코스가 돼버렸는데?
아무리 지에스하고. 응, 어, 이거 긴장 무드인데, 이거? 어드벤처 아니야, 어드벤처? 힐링이 아니고? 형 바닥 조심해.
어, 와,
겁나 많어.
코너에서 스로틀만 안 당기면 괜찮을 거야. 미리 감속하고.
어, 잘하고 있어요.
아유, 아, 이제 진정 다 내려온 것 같은데? <laughs> 어,
내려온 것 같아, 이제. <laughs> 아, 아, 예.
어우, 긴장, 긴장 좀, 어깨 긴장 좀 풀고.
<laughs>
<laughs>
형님은 괜찮지, 나야말로, 씨. 어,
왜? 나 뒤, 뒷바퀴 트레드 다 달았어.
어, 조심. 아, 그래도, 씨, 형님은 나 틀리지. 아,
어우,
그래도 마지막에도 긴장 늦추면 안 돼.
어우, 어. 뒷차가 나를 엄청 공격하는데, 지금?
어, 너무 당겼어.
<laughs> 장난 아니야, 지금. 어우, 뭐, 씨. <laughs> 어우.
이 정도 길이면 딱 좋았는데, 아까 너무 긴장해가지고, 아이고, 어깨가, 어깨, 어깨가 다 아프다, 씨.
어, 맞아.
자, 용문사 방향으로 우회전하겠습니다.
아,
양평에 있는 용문사가 아닙니다.
아, 여기도 용문사.
네.
예천 양옹정?
음, 그러게, 나도 어떻게 뭐, 야옹이라고 봤는데.
<laughs> 야옹정이야?
어, 여기 형님, 소나무 봐. 아, 멋지다.
어, 멋있는데?
한국에도 참 볼 게 많아. 이러고 보면, 완벽하니 그냥.
어,
내 이래서 형님하고 다니면 이게 힐링이야, 진짜.
음.
어, 여기 너무 좋다. 한간이. 아, 냄새. 고향의 냄새.
<laughs> 아, 축사가 있구나, 앞에.
아, 저 축사가 있었구나. <laughs>
어, 내가 경유지, 경, 어, 경유지를 내가 그쪽으로 왜 찍었나 모르겠네.
뭐지? 경유, 경유,
한, 일단 글로 가보자, 경유지로. 혹시, 어, 한번 가봐.
왼쪽으로 가요? 오케이. 네.
아마 식당을 내가 찍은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
음,
어, 맞는 것 같아. 이 동네에 좀 식당이 있었거든. 그 중에 내가 하나를 찍어 놓은 것 같아. 어, 바로 왼쪽이네. 아, 식당 맞다. 근데 오늘 하는지 안 하는지를 내가 사실 잘 몰라.
잠깐만. 영, 영업 중, 영업 중, 영업 중.
영업 중이야? 영업 중? 오케이, 오케이.
아, 차를 잠깐만.
어이차차차.
어, 이렇게, 그냥 이렇게 될 거야?
일단 이렇게 돼야지 뭐.
상관없겠다?
어, 괜찮을 것 같아.
아유, 고생하셨어요.
어, 하겠지?
아, 영업 중 써있잖아.
어, 어. 어, 열려있는 것 같다.
딸내미 그 대구에서 경우에 들어있는데.
어, 그래요?
어, 어, 좀 안 해. <laughs> 좀 안 해가.
어.
아, 완전히.
음.
네.
여기를 저희 단톡방에 공유했더니 그 같이 있는 친구가 여기가 자기 고향이래요.
어, 네. 네. 어, 그래요.
이 집도 자주 온대요.
어.
음.
와, 형님. 와, 진짜 어메이징하다, 형님.
와우. 우.
와, 진짜 이 소리 봐. 소리 나와?
아, 잘 먹었어. 진짜 잘 먹었어.
이렇게 맛집을 집에 꿈에도 상상을 못했는데 형님 대박이었네 오늘 완전.
음, 너무 맛있었어.
어 진짜로. 어.
네?
내가 인사하려고 하다가 인사를 못했다고.
아, <laughs> 예, 예. 들어가십시오.
어 형님 정말 잘 먹었어요. 진짜.
아,
<clears throat> 오늘 오늘 맛집의 평가는 백 점 만점에 백 점 만점에 구십오 점 주는데 너무 멀어. 아,
그러니까 여기 언제 또 오냐? <laughs>
그러게. 너무 멀어 형님.
동네 멋있다.
어 좋다.
아, 저수지로 올라가네.
음 좋으네. 그래서 이 정도 길이면 딱 라이딩하기 좋은 길이에요. 공간이.
조심, 조심.
네.
아, 길이 이쁘다.
농경이네요.
저 산 위에는 다 눈이네.
그러게.
아, 다시 이제 산으로 올라가나 본데?
음, 조금 올라오나 본데 바닥에 물 약간 조심.
어, 물.
가서 넘어요. 조심 조심.
어, 이게 뭐야?
모래도 있고 물도 있고 조심하세요.
어, 어, 조심해야겠다.
아, 여기, 여기, 조심 조심.
아,
어, 조심 조심.
괜찮아, 괜찮아. 어, 진짜. <laughs> 아까, 어, 아니, 뭐야.
뭐, 뭘 괜찮아요.
아까 저수령. 아, 씨. 이거 뭐야.
응. 응.
<laughs> 아, 여기도 난코스네. 아, 지도 보니까 이게 알겠네.
왜 그래.
이게 여우목 고개인가? 아마 거긴 것 같은데.
아, 이거 뭐야. 바닥, 바닥에 모래, 모래도 있고 막 지뢰도 있고.
어, 어, 과연, 과연 이곳은,
처음은 좋아, 이거. 이거 어떡할 거야, 이거. 아, 이거 어떡할 거야, 이거.
와, 모래 작살이야.
음.
괜찮아. 괜찮은데?
나 지금 저 바뀌었어. 모드 바꿨어.
뭐 바뀌어? 아, 모드를,
어저께 다이나믹으로, 다이나믹으로 바꿨네.
아, 다이나믹으로 왔었어?
어, 어저께 계속
로드로 바꿨어?
레인으로 바꿨지.
레인으로?
어, 뭐야. 어, 혹시 몰라서.
레인은 너무 심한 거 아니야?
너 심 안 심해, 형이 안 심해. 안 심해, 안 심해.
오씨, 안 심해?
절대 안 심해. 어우, 절대 안 심해. 어.
오오, 야, <laughs> 나도 레인으로 바꿔야 되겠다. 뒤, 뒤에 방금 <laughs> 털렸어.
<laughs> 아, 나도, 나도 숨 조금씩 털린단 말이야. 봐봐. 이거 뭐야, 이거. 왜 이래, 진짜. 이런 데 또 해야 되는 거야, 진짜?
어, 여길 넘어가야 집을 갈 수 있어.
왜 그래, 진짜. 응? 아, 넘어가야 집에 가는데. 와, 이거 뭐야, 이거. 와, 이거 뭐야, 진짜. 오, 조심, 조심.
오, 씨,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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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와, 이거 뭐야, 이거.
그냥 해변을 가는 것 같은 느낌인데?
야, 이게. 내, 내, 내 이름이 모래사장이잖아, 이거 완전히.
어,
와, 이거 뭐야. 잠깐만, 내려가서도 문제 아니야, 이거 이제.
그러니까, 아, 씨.
올라오는 거 얼핏 올라왔는데, 이제 내려, 내리막이네.
오케이, 정상까지는 왔고, 여우목 고개.
어. 아, 이 상황에서 멈춰가면 더 불편해. 그냥 가야 되겠어.
어, 그냥 가. 어우, 또 어깨 힘들어가네. 아우, 어깨야.
왜 이러지?
어, 괜찮다. 생각보다 괜찮다.
응. 그러게. 아, 이쪽 형 양지 바른 곳이라 그런가 보다.
아, 그런가?
어, 그런 것 같은데.
음, 코너는 또 어떨지.
음, 어, 모래 조심해야겠다.
코너에 또 잔뜩 뿌려놓은 거 아닌지.
조심해서 가야 돼. 야, 이거 뭐야. 내비 봐봐, 내비. 이게 뭐야, 이거 뭐 하자는 거야, 이거 뭐. 왜 이러는 거야, 왜?
좋잖아. 아, 여기. 아니, 뭐 이 정도면 뭐.
좀 훌륭하지. 어, 조심해요. 여기, 여기 다 흙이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여기 다 흙이야, 다 흙이야.
오케이, 오케이. 어? 진짜.
와, 다 흙이야, 다.
일단, 일단 넣고.
응.
천천히.
일단은 그럼 이 단 놓고 천천히 그냥. 아, 뭐야, 이거 뭐야.
와우. 와우.
아, 이거 뭐야.
<laughs>
지- 이거, 이거 어쩔 수 없이 중앙선 침범이다, 이거.
와, 이게 뭐야. 어,
응.
저 앞에서 한 번 더 헤어핀이잖아.
그러게. 저, 어, 여기, 여기, 여기 뭐야, 저 앞에.
어디?
와, 여기, 저 앞에, 앞에, 앞에.
또야?
아, 또야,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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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잘 봐야 돼.
아, 어깨 아파. 자,
아, 이거 뭐냐, 이거.
나 일단, 나 일단 났어.
조심, 조심. 난 이 단인데, 앞브레이크, 뒷브레이크 다 잡고 있어요.
그래? 나 안 잡고 지금 일 단으로 내려가고 있어.
응, 음,
가급적 바이크는 수직으로 세우고.
음. 됐어. 아, 이거
오케이, 통과했어. 통과, 통과.
<laughs>
통과했어. 아,
고생하셨어요.
아, 아, 적당히 구불구불하고 좋다.
음,
아, 앞에 설산 진짜 끝내주네.
이게 약간 오른쪽 구분도로
오케이.
너무 잘 해놨다. 아우, 재밌네.
앞에 또 호, 저수지인가?
강 같은데요? 정확히 모르겠네.
어, 멋있다.
저게
절개지라고 하나? 오, 와, 끝내준다.
아, 저기 저수지였네요, 그냥 이거.
저수지. 이야, 여기가 지금 문경, 문경 시내인가?
네, 맞아,
문경대로 전남도 좌회전.
네,
아까도 실버.
비도 오네요. 네. 비도 오라 살짝 가야 될 것 같아요. 이 길도 꼬부랑 길이죠. <laughs> 알겠습니다.
아,
재미있었지.
<laughs> 엄지척.
<laughs>
여기서 컷.